타이거 선배가 알려주는 고연전 후배사랑 가이드. 선배들의 마음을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줄게.
음, 고향에서 안암까지 너무 먼데 어떻게 가지?
후배사랑 버스가 있잖아. 고향에서 안암까지 데려다주는 직행버스라고.
끝까지 밀고 가서 골 넣었는데 진짜. 아 진짜.
아, 버스 타고 가니까 완전 편하다.
아 진짜 너무 시원하다 진짜.
그니까.
아, 십 년 동안 교우회에서 고연전 때마다 지원해 주신대.
십 년 동안?
응.
어? 올해는 간식도 주신다는데?
진짜 배고파.
아 진짜 너무 좋다.
버스 탑승 장소는 고려대 출입구인 남문 앞.
고연전 봉사단의 안전 지도를 따라 질서를 지켜 안전하게 탑승해요.
아, 안암 도착이다.
우리 오늘 어디 주점으로 갈까? 무료 주점 가자.
무료 주점?
주점?
고연전 마무리는 역시 주점이지. 선배들이 다 준비했다고.
우와, 무료 주점을 선배들과 함께 즐기려면 어떻게 해요?
첫 잔은 주점에 계시는 선배님과 함께 교우의 막걸리 원샷.
에프엠으로 자기소개하고 감사 인사도 전하기.
함께 응원도 하면서 고연전 뒤풀이를 즐겨보자고. 무료 주점은 삼십 분 회전제야. 기다리는 학우들을 위해 이만 양보할까?
우리 이거 먹고 삼십 분 있다 어디로 갈까요? 치킨? 어? 치킨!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완전.
술병, 가방, 소지품은 잘 정리하기. 음식도 낭비하지 않는 책임감 있는 고대생이 되자고. 참살이길은 일방통행이니까 안전을 위해 꼭 지켜줘.
선배들과 함께하는 인증샷 이벤트. 스텝 원. 자리를 마련해주신 선배님의 연락처를 획득하고 인증샷 찍기. 스텝 투. 교우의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인증하기.
팔로우도 해줘.
참여한 고대생들에게 아메리카노 쿠폰을 준대.
우리 함께 안전하고 즐겁게 고연전을 마무리하자고. 안녕.
안녕.